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남편에게 분노가 올라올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배우자의 외도, 처음 사실을 알고는 너무 당황스럽고 경황이 없습니다. 어리둥절하고 머리는 멍청해지고 이게 현실인지 꿈인지 어떤 상황인지 헷갈립니다. 정신도 없이 뭐 다들 그러니까 증거 수집을 하고 소송과 박사를 하고 미친 듯이 달려서 여러 가지 상황을 겪은 후 남편은 상간녀와 완벽하게 정리하고 가정으로 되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증거 잡는 동안은 그리고 상간녀 소장이 도달하기 전까지는 너무 힘들었지만 포커페이스도 잘하고 남편을 자극하지도 않고 잘해왔는데 막상 모든 상황이 다 종료되고 남편이 내 옆으로 돌아온 후에 본격적으로 온갖 분노란 분노란 놈이 다 올라옵니다. 막말로 그냥 때려 죽이고 싶습니다. 사실 상담하면서 아내분들이 뭐 남편 팔뚝을 물어뜯었다, 살이 다 삐져나오고 피도 났다, 아니면 골프채로 머리통을 깨부수고 싶었다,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이때 아내분들이 남편한테 소리소리 지르고 들잡이를 하고 저한테 전화가 옵니다. 그리고 속이라도 시원해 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내분들이 웁니다. 싸우려고 말을 시작한 게 아닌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뻔뻔한 남편의 모습에 화가 치밀어서 속에도 없던 아주 못된 말을 하고 소리소리 지르고 못되게 굽니다. 저야 아내분들이 얼마나 남편을 사랑하는지 알고 있지만 사실 표현하지 않으면 남자들은 모르거든요. 본인은 이미 지나간 일이다, 과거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바람 폈던 이야기를 언제까지 할 건지 본인한테 소리 지르고 지랄한 것밖에 생각 안 합니다. 지랄이 아니죠. 아내분들은 하소연한 건데 남편들은 지랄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얼마까지 이런 핍박을 받으면서 견딜 수 있을까라고 본인 스스로 생각합니다. 아내분들은 본인은 사람을 죽이는 것보다 더한 행동을 남편들이 했기 때문에 절대로 용서할 수 없고 용서받을 수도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의 남편들이 납작 엎드린 척 하다가 한 달만 지나면 언제까지 이럴 건데? 라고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지랄을 하고 그런 모습을 보고 아내분들은 정말로 참고 또 참았던 분노가 화산 대폭발하듯이 표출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냥 얘기를 하고 남편도 짠해 보이고 그랬는데 적반하장으로 행동하는 남편을 보니까 기죽어서 지죽은 듯 살아가는 남편에 대한 애잔한 마음은 사라지고 대화를 시작했던 나의 목표, 나의 생각과는 달리 이미 싸우고 있는 본인의 모습을 보고 자책하기도 하고 후회하기도 합니다. 그 순간만 참았더라면 이라는 자괴감이 들 때 분노를 참아야 되는데요. 사실 분노 어느 정도 표출을 하셔야 됩니다. 일도 안 하시면 안 되죠. 그렇지만 분노가 발생하는 상황들은 외도 상황 말고도 되게 많거든요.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제가 이런 걸 미리 알고 있었더라면 이혼도 안 했고 이렇게 뭐 그런 상황까지 가진 않았겠지만 저는 그랬지만 여러분들은 미리 알고 잘 대처를 해서 행복하게 결혼 생활을 유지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화가 나면 일단 그 상황을 피한다. 뭐 회피형은 아니더라도 일단 밖으로 나가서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으세요. 화가 나면 집요하게 외도에 대해서 끄집어내게 되고 했던 이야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게 됩니다. 게다가 남편한테 비난도 하고 비난을 넘어서 욕에다가 난리를 피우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남편의 잘못보다는 난리를 피우는 아내가 잘못한 상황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 밖에 나가지 못할 상황이면은 같은 공간에서 분리되는 다른 방이나 다른 공간으로 가셔서 명상 음악을 듣거나 심호흡을 크게 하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불안감이 오면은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복식호흡으로 하셔야 됩니다. 깊게 내쉬거든요. 이걸 열 번만 하고 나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이렇게 일단 그 상황에서 계속 있으면 안 좋은 상황밖에 안 되니까 일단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내가 화나는 이유에 대해서 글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왜 화가 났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차분하게 글로 적어보시고, 지금 뭐 사실 <laughs> 뭐 종이 있으면 막막 찍고 싶은 심정이지만 그래도 현명하게 대처를 여기까지 오셨다면은 글로 적어보시고 다시 그 내용을 읽어보시면 그 상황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고 상대방 입장도 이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글을 적는 동안도 마음이 차분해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분노의 감정도 누그러집니다. 세 번째, 거울을 보면서 내 얼굴을 마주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 작업은 쉽지는 않습니다. 거울을 바라볼 수 있을 정도의 이성이 있다면 화조차 내지 않았을 거니까요. 사람이 분노하고 화를 내면 정말 나쁜 에너지가 발산이 됩니다. 아무리 미스코리아 얼굴이라도 화를 내면 그 상대방의 얼굴이 진짜 악마처럼 보이거든요. 얼굴도 표정도 일그러져 있고 내 얼굴을 내가 바라보는데도 무섭고 보기 싫어집니다. 내가 아닌 남편 혹은 제삼자가 나 이런 나의 표정을 보거나 그런 뿜어져 나오는 어두운 검정 분노 에너지를 느끼게 된다면 어떨까라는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억지로 웃어보고 내 표정을 나를 위해서 바꾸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나를 위한 일이니까요. 가장 소중한 건 나 자신이잖아요. 네 번째, 화를 내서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화를 내고 분노를 표출한다고 상황이 더 나아지지 않습니다. 더 나빠질 뿐이죠. 설사 남편이 강력하게 대응하거나 적반하장으로 굴지 않았다 하더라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그렇게 분노를 표출한 아내분들이 불편한 감정을 느꼈을 겁니다. 이런 분노가 반복되면은 남편과의 거리는 점점 더 멀어지게 됩니다. 그 누구도 나를 비난하거나 화를 내는 사람을 옆에 두고 싶진 않거든요. 아무리 아내분을 사랑하는 남편들이고 반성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자신에게 끊임없이 계속 화를 내면은 그 마음은 다 사라지고 싹 사라지고 불편함이 더 크기 때문에 외면하고 싶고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싶고 아내분하고 어떤 옆에 있고 싶지도 않은 마음이 생기거든요. 진짜 이게 마음이라는 게 내가 마음을 이렇게 먹어버리면은 쉽게 회복되지 않거든요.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더 큰 노력이 필요하고요. 다섯 번째, 내 감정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분노는 여러 가지 이유로 분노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분노한 나의 감정이 슬픔인지 아픔인지 배신감인지 질투심인지 세밀하게 나눠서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렇게 저희가 감정 표현을 할 때 어, 화났어, 짜증났어 이렇게 표현을 잘하지만 정말로 내 감정이 어떤 상태인지는 구분을 잘 안 하시고 못 하시거든요. 내 남편이 날 사랑해주고 위로해주고 날 안심시켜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불안감 때문에 일어난 감정인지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배우자 외도 상황에선 불안감이 가장 큽니다. 그래서 내 감정을 내가 잘 읽어야지만 거기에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감정 상태에 대해서 잘 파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감정들을 잘 파악하고 인정해 주시고 그런 감정들을 치유하고 위로할 수 있는 건 본인밖에 없다는 사실도 하나하나 알아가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어떻게 하는 것이 나를 위하고 행복해지는 것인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화를 내고 분노를 표출해서 나아지거나 도움이 되는 게 어떤 것이 있는지 생각해 보시면 단 한 가지도 없을 겁니다. 그 순간만은 시원하시겠죠. 그런데 그 뒤에 후폭풍이 훨씬 더 큽니다. 내가 너무 소중한데 타인 때문에 내 감정에 내가 휩싸여서 내가 힘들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왜냐? 나는 소중하니까요.
나는 사랑받기 충분하고 매 순간 행복해야 되는 사람인데 그 감정에서 허우적거리면서 힘들어하는 건 나를 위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 순간에 평온하고 행복해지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고민하면 답은 바로 나옵니다. 분노하지 않는 것. 내가 힘들어지는 건 내 스스로를 위해서라도 하면 안 되니까요. 내가 편안해지고 행복해지는 길을 찾아야 되니까요. 참 이렇게, 이렇게 차분하게 일 번부터 육 번까지 할 수 있는 상태라면 분노를 절대로 표출하지 않았을 겁니다. 분노를 표출하지 마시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는 저처럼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지금 이혼해서 혼자 사는 제 상황이 싫거나 나쁘지는 않습니다만 저는 지금 생각을 해도 과해도 내가 너무 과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너무 현명하지 못한 여자였구나. 내가 정말 바보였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나마 요즘 분노로 힘들어하시는 아내분들은 포커페이스도 잘하고 진짜 참고 잘 참아오신 분들이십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바람핀 남편 새끼 때문에 내가 분노로 또다시 힘들어해야 하나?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 짜증나는 상황 아닌가요? 남편이 되돌아오면 남편을 바라보지 말고 아내 본인 자신만을 바라보고 내가 못했던 것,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나 둘씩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바빠서 남편에게 분노할 시간도 없어질 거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성취해 가면서 자존감도 올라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행복해져 있을 겁니다. 어차피 인생은 독고다이 혼자라고 했잖아요. 내가 행복해야 행복한 사람들이 옆에 붙는 겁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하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과연 이 분노로 인해서 내가 행복해질 수 있을까? 내가 힘들어질 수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시면 화낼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제가 그랬잖아요. 기대감도 없애고 남편을 제삼자, 타인으로 생각하면 타인한테 그렇게 화낼 이유는 없거든요. 사실 처음부터 남편은 타인이었거든요. 그런 생각들을 다시 한번 해보는 시간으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사실 남편에게 분노가 올라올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무조건 참으면 안 되고요. 참으면 공처럼 공을 누르게 되면은 고무공을 누르면 튀어나가잖아요. 그러니까 화가 많이 치밀어 오르지 않는 상황을 만드시고 이 화를 천천히 내보내는, 분노를 천천히 내보내는 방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감정을 내가 잘 파악하고 그 감정을 확인하는 시간들, 방법들 알아보셔야 되는데 저는 최고의 방법이 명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런 말 하거든요. 배부른 줄 아세요. 아내분들 엄청 서운할 거예요. 남편한테 이렇게 이렇게 했고 이렇게 했고 이렇게 했고 이렇게 했고, 아내분 남편이 받아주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가출하고 이혼 소장 보내고 저한테 난리치면은 저 그렇게 할 정신 없어요. 무조건 매달리게 됩니다. 누구도 경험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시잖아요. 남편이 그나마 받아주는 거, 그거 감사하다면 진짜 웃긴 거긴 하지만 배가 부르니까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누울 자리 보고 눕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그 누울 자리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렇게 그닥 길게 가지 못합니다. 어느 누구도 내가 사람을 죽여서도 나한테 계속 비난하고 분노하면은 그거 못 견디거든요. 차라리 죽는 게 낫다. 나 그냥 사, 사형에 처하라. 이렇게 얘기가 나올 겁니다. 네, 제가 상담하면서 요즘에 아내분 편이 돼야 되는데 꼭 상대의 남편, 바람핀 남편 편이 되는 것 같지만 이 내용을 다시 다 살펴보면은 결국은 아내분들을 위한 방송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현명하고 멋진, 저보다 훨씬 더 똑똑하시지만 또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외도 별거 아닙니다. 한 번 더 생각을 바꾸면 정말 내가 바뀔 수 있는 정말 큰 성장의 기회가 되니까요. 너무 비통해 하시거나 아파하지만 말기 바랍니다. 이것도 정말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 지나갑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